낭만강아지 봉봉. 글 홍민정, 그림 김무연. 1권 똥개 아니고 번개. 5화 탈출계획. 봉봉은 한참 동안 개집에서 나오지 못했어. 밖으로 조금만 머리를 내밀어도 남자한테서 났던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 봉봉이 처음 맡아보는 아주 고약한 냄새였어. 봉봉이 놀란 마음을 겨우 진정시켰을 때였어. 볼트와 너트가 마당의 모습을 드러냈어. 둘은 겁에 질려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봉봉한테 다가갔어. 괜찮냐? 왜 왔어? 여기 다시 올 필요 없다며? 이제 보니 도둑고양이에다가 겁쟁이들이었어. 나는 너희가 그렇게 빠른 줄 몰랐지 뭐야? 봉봉의 말투에 원망이 가득했어. 봉봉은 몸을 동그랗게 말고 다리 사이에 머리를 묻었어. 볼트가 봉봉을 향해 말했어. 너야말로 겁나서 그러고 있는 거잖아. 아니야? 볼트가 괜히 미안한 마음에 큰 소리로 한마디 덧붙였어. 너트, 우리가 저런 겁쟁이랑 같이 다녀야 하는 거야? 다시 생각해보는 게 어때? 그 말에 봉봉이 후다닥 계집 밖으로 뛰쳐나왔어. 같이 다닌다고? 나랑? 정말? 진짜? 봉봉은 신이 나서 목줄이 목에 감기는 줄도 모르고 뱅글뱅글 돌았어. 봉봉이 남자한테 맞서는 동안 볼트와 너트는 고물 틈에 숨어 있었어. 너트는 남자가 이상한 차 주인이라는 걸 금세 알아챘어. 냄새를 맡았거든. 봉봉이 맡은 바로 그 냄새지. 너트는 오래전에 산속을 헤매다 철창에 갇혀있는 개들을 보았어. 앉지도 눕지도 못하는 좁은 철장에서 모두 희망 없는 눈빛을 하고 있었어. 주변에는 누릿한 냄새가 가득하고 간간이 개들의 비명이 들렸어. 그때 기억이 떠오른 순간 너트는 봉봉을 도와야겠다고 생각했어. 이대로 잡혀가게 놔둘 수는 없었어. 봉봉, 진정하고 여기 좀 앉아봐.
너트의 말에 봉봉이 냉큼 엉덩이를 붙이고 앉았어. 방금 왔던 남자가 내가 봤던 이상한 차 주인이야. 정말? 그걸 어떻게 알았어? 우리가 봤어. 그 사람이 여기에 왔을 때 밖에 그 차가 서 있었어. 너한테 물린 손을 붙잡고 차에 타는 것도 봤고. 오늘 밤 너를 잡아가려던 게 분명해. 잠시 무언가 생각하던 봉봉이 말했어. 이제 알 것 같아. 그 사람한테서 났던 이상한 냄새가 무슨 냄새인지. 그래, 네가 생각한 대로야. 죽은 개들의 냄새. 봉봉이 몸을 바들바들 떨었어. 봉봉은 번개처럼 빠르게 달리는 자신의 모습을 자주 상상했어. 언젠가는 진짜로 마음껏 달릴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말이야. 그런 시간들을 떠올리자 울컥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 볼트, 너트, 난 여길 떠날 거야. 어떻게든 목줄을 끊고 말겠어. 봉봉이 갑자기 머리를 흔들며 목줄을 벗으려 도리질을 했어. 바닥에 늘어진 줄을 물고 잘근잘근 씹기도 하고 발로 박박 긁기도 했지. 나도 바깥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 너희처럼 마음대로 돌아다니며 세상을 구경하고 싶다고. 나는 여기서 꼭 탈출할 거야. 볼트가 한쪽 발을 봉봉 등에 올리며 말했어. 봉봉, 괜히 힘 빼지 말고 앉아봐. 우리 계획을 말해줄게. 계획이라는 말에 봉봉의 표정이 금세 기대로 차올랐어. 볼트가 바닥에 길게 누워 하늘을 올려다보았어. 고물상에 가까운 곳에 시장이 있어. 시장이 뭐야? 볼트가 후 한숨을 내쉬었어. 시장은 사람들도 많이 모이는 곳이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먹을 것이 많아. 먹을 것이 많은 곳에는 반드시 쥐가 있지. 볼트는 봉봉을 보며 말을 이었어. 봉봉은 귀를 쫑긋 세우고 볼트를 쳐다보았어. 시장에 가서 튼튼한 이빨을 가진 쥐를 데리고 올게. 그 쥐한테 목줄을 끊으라고 하는 거지. 어때? 봉봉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고개를 갸웃했어.
이렇게 질긴 목줄을 끊을 수 있는 쥐가 있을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어쩌면 오늘 밤이 여기서 보내는 마지막 밤이 될 수도 있으니까. 볼트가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어. 볼트와 너트는 나란히 철문 틈으로 지나 밖으로 나갔어. 봉봉은 둘의 꼬리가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았어. 봉봉은 또다시 혼자가 되었지만 어느 때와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 봉봉의 마음에 보름달처럼 환한 무언가가 차올랐어.